여배우들이 선호하는 헤어 아티스트 태양. 헐리우드 스타들이 내한 시 꼭 찾는 일명 헐리우드 스타 워너비. 당대 최고 뮤즈들의 헤어스타들이 그의 손끝에서 탄생한다. 아티스트 태양의 지금까지의 스타일링 노하우를 단 하나에 담은 스타일러. 출시와 동시에 헤어시장 강타. 공개만 하면 매진, 완판 신화. 삼백억 이상 매출 돌파. 헤어스타일러 트렌드 완전 주도. 멈추지 않는 태양의 열정. 드디어 시즌투 매직 벨라봉 탄생. 다양한 기능의 고데기를 하나에 담았다. 올인원 스타일러 매직 벨라봉. 뿌리 볼륨, 웨이브, 매직까지. 헤어 덕후들의 발빠른 선택. 이런 고데기를 기다려왔다. 갖고 싶은 고데기의 완결작. 아티스트 태양의 지금까지의 스타일링 노하우의 완결판. 올인원 스타일러 태양 매직 벨라봉.